우수관 관리 잘 안 하는 건 눈에 띄면 징계하죠. 이 철창 비슷하게 돼 있는 빗물받이에요. 그게 막혀 있는 경우가 진짜 많잖아요. 돈이 없, 없어서 관리 못한다는 자치단체는 지금 빨리 신고하라고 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돈 없어서 못했다는 소리 못하게. 좋은 사례들은 최대한 발굴해가지고 포상 보상을 많이 해야죠.
지난 십삼 일 내린 폭우로 도로에 사람 허리 높이까지 물이 들어찼습니다. 도로가 물에 잠기면서 인명피해와 차량 사고가 이어졌습니다. 빗물받이가 막혀 제 기능을 못하고 맨홀에서 물이 역류하며 순식간에 도로가 물에 잠겼다며 관리 부실을 지적했습니다.
침수가 발생했던 인천의 다른 지역. 평소 비가 적게 와도 물고임이 심한 구간에 모듈수로를 시공했습니다. 기존 빗물받이를 제거하지 않고 빗물받이의 양옆으로 모듈수로를 연결하였는데요. 저렴하고 간편한 시공에 비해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물질 막힘 걱정 없이 신속하고 깨끗한 빗물 배출이 가능해졌습니다. 빗물받이 구조상 관리가 어렵다면 관리가 용이한 제품 시공이 우선이겠죠?